안녕하세요, 비비안입니다. 하루의 시작과 끝을 어떻게 보내시나요? 일어나서 오 분, 자기 전에 오 분, 딱 십 분만 침대 위에서 스트레칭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. 아주 간단한 동작이기 때문에 눈을 감고 따라오셔도 좋아요. 지금 바로 이완해 보도록 할게요.
두 눈을 감고 나의 눈동자를 굴려볼 거예요. 눈동자를 최대한 오른쪽으로, 최대한 위로, 그리고 왼쪽, 아래로 천천히 눈동자를 굴려보세요. 오른쪽, 왼쪽 크게 원을 그리면서 반복합니다. 입을 열어 크게 아, 에, 이, 오, 우 소리 내어서 얼굴을 이완시켜 보세요. 왼손을 오른 어깨 위로, 머리를 왼쪽으로 갸우뚱. 옆목선을 늘리고 그 다음 턱과 쇄골이 가까울 수 있도록 뒷목선도 가볍게 늘려주세요. 이번엔 턱을 대각선 사선 방향으로 쭉 끌어올려 앞목선을 이완시킬 거고요. 천천히 원위치에서 반대쪽도 똑같이 이완시켜주세요. 어깨가 딸려가지 않도록 어깨를 계속 고정을 시켜 놓으시고 너무 많이 늘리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양손을 가슴 앞에서 깍지를 껴서 머리 위로 쭉 길게 기지개를 켜보세요. 좌로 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면서 겨드랑이 앞쪽을 길게 이완시켜 보세요. 양손을 풀어서 손목 가볍게 회전시켜 봅니다. 오른쪽으로, 왼쪽으로, 안으로, 밖으로. 천천히 이번에 손을 풀어서 손끝이 정강뼈를 바라볼 수 있도록 위치하시고 손바닥 전체 바닥으로 가볍게 눌러보세요. 그리고는 앞쪽 전완부를 길게 이완시켜 줄 거예요. 무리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에서 따라오시고 천천히 이번에는 손을 풀어서 손등이 바닥에 올 수 있도록 위치해 봅니다.
나의 무게를 모두 실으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천천히 이제 손을 풀어서 양손 바닥 짚고 고양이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. 어깨 아래 손목 오시고 골반 아래에 무릎이 온 상태로 천천히 마시는 숨에 꼬리뼈를 천장으로, 나의 머리도 천장으로 쭉 끌어서 앞목선 길게 늘리고, 내쉬는 숨에는 꼬리뼈를 아래로 떨어뜨려서 머리도 아래로 시선 뱉고 다시 한 번 더 반복해 보세요. 척추 마디마디 부드럽게 분절시켜요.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서 양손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 앞쪽 바닥을 짚어 가슴과 내 턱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내려가 보세요. 배꼽은 가볍게 당겨 놓으신 상태고요. 겨드랑이와 가슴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내쉬는 숨을 통해서 몸의 무게를 침대 위로 가볍게 내려놓으세요. 이제 천천히 두 발 슬라이딩. 두 다리는 골반 너비, 양손의 위치는 어깨 앞쪽 바닥을 짚어서 마시는 숨에 복부에 힘을 채우고 엉덩이에 힘을 살짝 주신 상태로 손바닥 지면을 밀어서 상체를 일으켜내세요. 어깨랑 귀랑 멀어질 수 있도록 어깨뼈는 아래로, 배꼽과 가슴은 조금 더 끌어올려요. 풀어내실 때도 천천히 돌아오도록 합시다. 다리를 모두 오른쪽으로 보내 앉아주실 거고요. 내 왼손 끝을 쭉 뻗어 오른쪽 대각선 사선 방향으로 보내요. 왼쪽 옆구리 길게 이완. 천천히 돌아와서 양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보세요. 오른쪽 안쪽 허벅지 쪽이 자극이 오실 거예요. 호흡하고요. 등을 말아 롤업으로 올라와 양쪽 발바닥을 합족해보세요. 발 뒤꿈치 위치를 맞춰서 가볍게 숨 토해내시면서 상체 아래로. 턱을 바닥 또는 이마 바닥도 좋고요. 내가 갈 수 있는 곳에서 머무르세요. 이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서 왼다리를 쭉 뻗어 반대쪽 옆구리도 스트레치 해볼 거예요. 오른손 끝을 멀리 보내되 어깨는 딸려가지 않도록.
천천히 상체 일으켜주시고 한 번 더 몸통 침대 위로 지그시 내려보세요. 발끝이 무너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. 이제 천천히 다시 한 번 더 roll up 올라오도록 합시다. 한 발 한 발 앞쪽으로 쭉 뻗어서 이제 발목을 이완시켜 볼 텐데요. 발가락 끝이 매트 바닥에 닿을 정도로 크게 회전시켜 주세요. 한 발 한 발 다시 당겨와서 양손 내가 잡을 수 있는 곳을 터치, 그리고 천천히 상체 앞쪽으로 숙여서 다리 뒷면을 조금만 더 풀어보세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충분히 이완하셨다면 천천히 상체 일으켜내세요.